과반수 찬성으로 성안이 되었으므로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제7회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작년 1월 18일 날 임시총회 개최에서 한종봉 회장님이 선출되었습니다. 이어서 1월 22일 날 동아회 감사가 실시한 정기 감사가 수감했고요. 2월 12일 날 서울협회 감사가 실시한 정기 감사를 수감했습니다.
2018년도 회계연도 정기감사 보고서. 사단법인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및 사 25개 지부에 대한 2018년도 회계연도 정기감사를 2018년 12월 21일부터 성동구 지부를 시작으로 실시하였고,
2018년도 사업실적 결산 보고 및 결손금 처리 승인의 건, 이 5호안을 상정하겠습니다.
총회에서 이 두 개 의결해가지고 예, 저거는 받을 거 뭐 좀 희박하니까 저 못 받고 이거 줄 거 안 주는 거니까 여기서 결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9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의 승인건으로 동의와 제청이 있었으므로 승인합니다.
오늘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제7회 정기총회와 그 회장 취임식에서 제가 이번에 경상남도 그 조정철 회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그 사단법인 경상도 협회하고 자매 결연을 하기로 이제 약속을 했어요. 그 조정철 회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서 교환하는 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로구 지부 입장. 용산구 지부, 성동구 지부, 광진구 지부, 동대문구 지부, 중랑 영등포구 지부, 동작구 지부, 관악구 지부, 서초구 지부, 강남구 지부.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제7회 정기총회 및 회장 취임식의 2부 순서를 속개하겠습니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윤리강령. 하나, 우리 회원은 사회윤리 기초 위에 관계 재법규를 준수하고 도시미관과 공공복지에 기여한다. 하나, 우리 회원은 무모한 경쟁을 지양하고 타의 권익을 유린하거나 허위 과장을 삼가하여 업계 정화에 힘써 노력한다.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대의원 대표 최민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금영기획 최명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차렷, 경례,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최우수상 마포구 지부. 위 지부는 2018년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업무평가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4월 15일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장 회장 한종봉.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19년 4월 15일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회원 1동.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행운의 열쇠.
예, 존경하는 대의원 그리고 내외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제7회 정기총회 및 회장 취임식을 갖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항상 변함없이 우리 협회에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대의원 여러분들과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바쁜 일정 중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중앙회 이영수 회장님, 그리고 전국 16개 시도협회 회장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정기총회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양보와 화합을 바탕으로 협회의 위상과 권익을 되찾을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을 할 때입니다. 협회다운 협회로 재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가정의 행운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기총회 및 회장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를 드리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빈께서도 많이 오셨는데 해외 외빈 오셨는데 전국의 17개 협회장님 또 이사님들 많이 또 댁을 오셨습니다. 오셔가지고 우리 한종봉 회장님도 키가 굉장히 크십니다. 큰 이유가 있습니다. 조물주가 키를 크게 한 이유는 높은 데서 멀리를 쳐다보라는 뜻입니다. 키가 큰 만큼 서울협회가 어렵던 과정을 널리 회원님들 그 아픔을 두루두루 살펴보시고 분명회장한테 의논하시고.
이 서울협회와 경남협회가 큰 집이 또 자매를 맺게 됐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마 자매라는 것은 서로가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해 주면 기쁨이 두 배 될 것이고 슬픔이 있을 때는 나누면 반으로 나눠지는 게 아마 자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두 협회, 우리 양 협회를 위해서 고생해 주시고 전국의 업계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는 두 협회가 될 바라면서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신 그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좀 쳐주십시오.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협회장 취임식 이후부터는 혼란과 암울했던 과거를 모두 청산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중요한 시발점이 되어야겠습니다. 반드시 떨어진 위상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앞으로도 협회 발전을 위하여 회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회원 여러분들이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가정에 모든 일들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서울특별시 옥외광고협회 제7회 정기총회 및 회장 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서울시 미관을 책임지고 있는 서울옥외광고협회 그 광고물을 제작해서 설치하는 그런 그 사단법인 그 협회입니다. 사실 그 서울협회가 이번에 그 재선거를 치르게 됐어요. 약간의 좀 분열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 하루속히 화합과 그 통합을 위해서 열심히 제가 그 각 25개 지부 방문해서 우리 협회가 하나로 번창하는 협회로 만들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